자, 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원일티엔아이 같이 말씀드릴 건데, 오늘 원일티엔아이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죠. 특히 오늘 하락이 나왔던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지금이라도 우리가 버텨야 되는 건지 정리해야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도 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사실 오늘 하락이 나왔던 게 무슨 악재가 터져서 하락이 나왔다고 보기보다는 바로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분, 이 한 달짜리 보유수 물량이 풀렸는데, 여러분께서 이거를 보셔야 좀 어느 정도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서 먼저 주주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이미 이 물량들은 풀린 물량이 이백십오만 주고, 그리고 지금 풀린 물량들 보시면 십이만 팔천 주 정도가 풀렸어요. 이 물량들이 결국에 어느 정도 매도 압박의 주 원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고작 이것 때문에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 물량이 상장할 당시 근처에만 풀렸으면 이 물량들은 절대적으로 시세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런데 왜 그러면 갑자기 이 물량만 던졌는데 이렇게 하락이 나왔냐? 당연히 지금 거래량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 물량들이 나왔으니까 이게 유독 더 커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오늘 누가 많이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이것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보시면 결국 그 물량들을 오늘 개인들이 다 가져갔죠. 그런데 오늘 기관의 매도가 유독 많이 나온 게 바로 이 친구들이에요. 오늘 대략 우리가 이만 오천 원의 시초가를 잡고, 우리가 그러면 오늘 풀린 물량들을 단순히 계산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삼십억 정도 규모의 보호예수 물량이 풀렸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 보시면 결국 기관의 매도 물량들이 대략적으로 지금 십삼억 육천만 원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절반 정도는 좀 회-, 어느 정도 소화가 끝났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당장 이 물량 때문에 하락이 나왔지만 결국 이게 문제가 돼서 주가를 망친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주목해 봐야 되는 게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되고 나서 해당하는 생각보다 좋은 종목들 섹터는 지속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지만 지금 반면에 이차전지나 아니면 원전주 그리고 엘엔지 관련된 종목들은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다시 한번 좀 상승 추세를 꺾 이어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원일티엔아이는 이전 한번 저점을 찍고 한번 급등이 나온 그 시점까지 다시 한번 내려가면서 지금 보시면 상승분의 모든 것들을 다 뱉어버렸다는 거죠. 하지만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지금 이제 주-, 미국이 중국과 관세 전쟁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미국 쪽에서도 결국에 트럼프와 머스크가 지금 이렇게 어느 정도 대립을 하고 있죠. 트럼프가 주장하는 거는 뭐죠? 바로 지금 원전 쪽 그리고 엘엔지 관련돼서 지속적으로 지금 자원 개발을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는 거고, 머스크 쪽에서 이제 어느 정도 강조하는 거는 신재생 쪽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최근에 우리나라 종목들도 다시 한번 원전 종목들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고, 반면에 신재생 쪽이 어느 정도 좀 수혜를 받으면서 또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매도하는 것보다는 결국 속는 셈 치고 갖고 있는 게 여러분들께서 어차피 이 가격보다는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계속 똑같은 말씀만 드려서 죄송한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매수하라 말씀드렸지만 제가 여기서 매도하지 못했다라 해서 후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이 원전 섹터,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엘엔지 관련된 섹터들은 다시 한번 섹터가 돌아오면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 약세는 지금 결국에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보호예수 물량들이 풀렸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나왔지만 그 물량들은 얼마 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잊지 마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아니 그러면 도대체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데 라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조만간에 매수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답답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저랑 같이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문자 주세요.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원일이라 남기시면 제가 원일티엔아이 여러분한테 언제 한번 이제 추가 매수 해보세요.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한테 언제 언제 한번 비중 줄여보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대응 문자를 보내드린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뉴스들은 제가 나오는 것들, 원전 관련된 이슈들이나 엘엔지 관련된 이슈들, 그리고 특히 원일티엔아이 관련된 이슈들도 같이 짚어드리니까 이런 내용도 좀 갖고 있으면 원일 남기시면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다른 종목도 좀 참고하고 싶다 그러면 투자처 남기시면 올라갈 만한 종목들, 제가 노리고 있는 종목들이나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종목 중에 여러분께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종목들 위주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내용도 알고 싶다 그러면 투자처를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저는 여러분한테 어디 뭐 카톡방, 텔레그램 들어와서 정보 받아가세요 이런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결국 차트로 돌아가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아까 제가 살짝 보여드리겠지만 거래량을 먼저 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오늘 전날에 비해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긴 했죠. 그런데 어때요? 사십만 주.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오늘 결국 가장 중요한 이 보호예수 물량들 십이만 칠천 주죠. 자, 근데 이 십이만 칠천 주가 사실 엄청나게 이게 사실 큰 게 아니에요. 우리가 결국에 이날에 이게 풀렸으면 이 첫날에 거래량이 이천사백만 주 터진 거 아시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천만 주 넘게 거래량 터질 때 이때 결국 그 물량들이 터, 이게 터졌으면 사실 티도 안 났어요. 그런데 결국 오늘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터지니까 결국에 엄청나게 커 보이는 하락이 나온 거죠. 그렇지만 저는 결국 이 하락은 오히려 저는 이게 저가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만약에 내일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더라고 하면 저는 진짜 여기에 생각보다 큰 돈을 넣을 생각이에요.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는 소리겠죠. 그만큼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게 보고 있고 결국 다시 한번 급등 랠리가 올 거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니까요. 어차피 여러분들도 급등 나오면 제 영상 더 이상 보러 오지 않을 거예요. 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랑 똑같이 지금 답답하시고 손해보고 계실 거다라는 거죠. 왜요? 우리 어차피 트럼프 믿고 우리는 결국에 원전주가 오를 거다. 그리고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 테마들이 뜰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생각보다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보호예수 물량들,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분 풀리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으니까요. 자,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또 뭘까요?
창구별로 보겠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오늘 누가 많이 매도를 했는지 좀 먼저 볼까요? 세팅을 해놓으면 결국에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뭐 미래에셋 한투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한투 창구에서 오늘 그 기관의 의무보유 확약분이 나왔어요. 근데 이 물량들이 결국에 나왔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가 결국에 조금 상대적으로 보면 이쪽에서 오늘 유독 많은 매도 물량들이 나왔지만 그렇게 큰, 크거, 큰 거다라고 보기가 어려운 게 사실 이 창구에서 예전에 급등이 나올 때 얘들이 결국 기관의 매도 물량들이 나왔던 게 백만 주 넘게 터지는 날에 매도 물량들이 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해봐야 사만 주. 이거를 여러분께서 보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오늘 거래가 많았던 키움증권 창구를 좀 볼까요? 어때요? 그나마 많은 거래량이 터졌죠. 이십이만, 이십삼만 주 터졌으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친구들도 매도를 막 그렇게 때렸나요? 물론 여기다가 지금 개인들 말고 여기에 당연히 그 기관들의 매도가 대부분이었겠죠. 근데 결국에 이것들을 개인들이 오늘 받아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약세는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저는 이제 더 이상 내려가기는 정말 어려울 거다라고 보고 있고, 진짜 저는 솔직하게 여러분들 매도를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냥 속는 셈 치고 가만히 그냥 놔두시는 게 여러분께서 아무쪼록 더 이득을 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여기서 판 사람들을 바보 만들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의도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결국 우리는 어느 정도 급등이 나올 때 내가 수익을 빠르게 보려면 결국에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추가 매수까지도 고민을 해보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는 여러분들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았어요. 왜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흐름들이 이어지기 때문에. 아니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면 결국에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털어버리고 올라가는 흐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결국 지금 이 상황까지 왔고, 결국 이것들이 한 번 더 흔들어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가짜 하락에 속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오늘 하락의 진짜 원인을 여러분께서 아신다라고 하면, 아 이거 내가 걱정할 필요는 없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언제 매수 매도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원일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